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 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허사의 용법 및 쓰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허사가 뭐죠? 중국어 품사는 열 개 정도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서 그 품사들을 실사와 허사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허사는 전치사, 부사, 접속사, 조사들을 허사라고 그럽니다. 오늘은 그 전치사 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가겠습니다. 在의 주요 용법. 在는 세 가지 정도의 뜻이 있습니다. 사전에 보시면 한 세 가지 정도 뜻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동사, 전치사, 부사가 되겠죠. 동사일 때는 어디 어디에 있다. 전치사일 때는 어디 어디에서. 부사일 때는 뭐뭐 하는 중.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죠. 동사일 때는 주어, 在, 명사. 이럴 때는 在 같은 경우는 뒤에 동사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뭐가 되죠? 동사가 됩니다. 그리고 전치사일 때는 주어, 在, 명사, 동사. 이렇게 뒤에 동사가 있을 때는 在는 바로 전치사가 되죠. 부사일 때는 주어, 在, 동사. 이럴 때는 바로 동사 앞에서 동사의 동작의 상태를 수식해 주죠. 오늘은 전치사 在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치사는 기본적으로 뒤에 명사가 와야 되겠죠. 在 뒤에 오는 명사들은 일반적으로 장소, 범위, 발생 시간 등을 나타내는 명사가 옵니다. 그리고 전치사 구의 위치는 어디죠? 전치사 구의 위치는 일반적으로 주어, 술어 사이 아니면 어디죠? 문장 제일 앞 혹은 일부 전치사들은 동사, 형용사 뒤에서 동사, 형용사를 보충하는 전치사 구 보어 역할도 합니다. 자, 그러면 예문 몇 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我在学校学习. 나는 학교에서 공부한다. 바로 장소를 나타내고 있죠. 자, 이 문장 보십시오. 주어, 술어. 자, 공부한다. 어디서 공부하죠? 학교에서 공부한다. 바로 在学校는 동사 앞에서 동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저 장소에서 뭐가 일어나고 있죠? 동작이 일어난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在我的印象中，她是个内向的女孩。
그녀는 이다. 뭐죠? 여자아이이다. 자, 어디서요? 내 인상에서 그녀는 内向의 여자아이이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在什么什么中이라는 고정 격식이 왔습니다. 이 전치사구가 지금 위치는 어디죠? 문장 제일 앞에 왔습니다. 전치사구의 기본 위치, 주어 술어 사이 혹은 문장 제일 앞에서 그 문장을 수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발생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那件事发生在三个月前. 그 일은 주어죠. 술어 发生 발생했습니다. 일은 발생했어요. 언제 발생했죠? 在三个月前. 이 三个月前은 发生이라는 동사 뒤에서 이 발생한 시간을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언제 발생했죠? 삼 개월 전에 발생했다. 바로 이것은 결과보어로 쓰이고 있습니다. 바로 결과보어, 전치사구 보어는 결과보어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이해하십시오. 전치사구 보어는 결과보어다. 자, 그러면 전치사구 보어가 쓰였을 때 어떤 식으로 번역이 될까요? 보시면은 일은 발생했습니다. 발생이란 동작을 통해서 자, 이동을 하는 겁니다. 어디로 이동하죠? 삼 개월 전으로, 이렇게 삼 개월 전으로 이동해서 在 머물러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은 삼 개월 전에 발생했다가 되는 겁니다. 이 전치사구 보어의 번역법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야지만 이것을 상황어 혹은 전치사구 보어로 자유자재로 갖다 놓고 쓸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관련된 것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在는 방위사와 함께 쓰여 시간, 장소, 범위, 조건, 방면 등을 나타낼 수 있다. 지명과 함께 쓰일 경우 在 지명으로 쓸 수 있으나 在 다음에 명사가 지명이 아니고 장소가 명확하지 않다면 방위사를 꼭 써야 된다. 자, 예문 보시겠습니다. 我来中国后一直住在北京. 무슨 말이죠? 주어, 我, 술어, 住, 목적어, 목적 없죠, 여러분들. 이 문장은 목적 없습니다. 아니, 北京 목적 아닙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在北京은 在北京은 바로 住 뒤에서 이 住를 보충 설명해주는 전치사구 보어, 바로 결과 보어입니다. 자, 그러면 来中国后는 시간 상황어죠. 一直 바로 부사로서 상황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죠? 나는 내가 중국에 온 후로 쭉 베이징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자, 아까 제가 전치사구 보어 번역법, 전치사구 보어는 뭐라고 어떤 식으로 번역이 돼야 된다고 했죠? 바로 동작을 통해서 그 위치로 이동해서 어떻게 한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번역해 보면 내가 중국어, 내가 중국에 온 후로 쭉 살았어요. 사는 동작을 통해서 베이징으로 이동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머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쭉 베이징에서 살고 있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他可能累了，回到家就躺在床。 이상하죠? 왜 이상합니까? 回到家就躺在床. 누웠어요. 누웠는데 어디에 누웠죠? 침대에 누웠어요. 우리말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중국어라는 거는 명확하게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침대 위에 누웠는지, 침대 아래 누웠는지, 침대 옆에 누웠는지가 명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불명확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이렇게 고치셔야 돼요. 他可能累了，回到家就躺在床上. 바로 침대 위에 누웠다 라고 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반 명사 床 뒤에는 뭐가 와야 되죠? 바로 上이라는 방위사가 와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방금 앞에서 봤습니다. 이 在라는 이 전치사 뒤에 오는 명사는 어떤 명사가 와야 되죠? 그렇죠. 바로 장소 혹은 범위 혹은 발생 시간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床 같은 경우는 일반 명사예요. 일반 명사가 왔을 때는 그 일반 명사를 어떻게 해주셔야 되죠? 바로 장소화 시키셔야 됩니다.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죠? 방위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床上 이래버리면 뭐가 되죠? 바로 장소가 되는 겁니다. 침대 위라는 장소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번역을 하면 침대 위에 누웠다 합니다. 그러면 在床上躺 됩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 안 되죠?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在床上躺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중국말 사람들을 중국말 할 때 보어를 씁니다. 중국어는 오십 퍼센트가 보어로 되어 있는 언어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보어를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보십시오. 집에 오자마자 탕 뭐죠? 눕다죠. 눕는 동작을 통해서 침대 위로 이동해서 在 뭐죠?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침대에 누워 있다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在는 상황어와 보어로 쓸 수 있다. 그렇죠. 이 전치사 在 전치사구는 상황어도 되고 혹은 보어도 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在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언제 상황어가 되고 언제 보어가 되는지, 그리고 언제는 상황어도 되고 보어도 될 수가 있는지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在 앞과 뒤에 모두 올 수 있는 동사. 무슨 말이죠? 동사. 이 동사들은 술어가 되겠죠. 이 술어들, 이 동사들이 술어가 왔을 때 在 전치사구는 상황어도 되고 보어도 될 수가 있다. 바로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자, 보실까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我出生在一个幸福的家庭里. 나는 出生 태어났어요. 나는 태어났습니다. 어디서요? 在一个幸福的家庭里. 바로 뭡니까? 나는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로 뭡니까? 태어나는 것을 통해서 이동했어요. 어디로 이동했죠? 좀 웃기죠? 이동했습니다. 바로 가정, 어떤 가정? 행복한 가정에 이동해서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행복한 가정에서 태어났다. 이렇게 되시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有些植物喜欢生长在潮湿的地方. 무슨 말이죠? 식물은 좋아합니다. 뭘 좋아합니까? 습한 지역에서 성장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바로 목적어지요. 자, 주어, 술어, 목적어. 목적어는 지금 문장이 와 있습니다. 이 문장을 보실까요? 문장에서 다시 주어 있습니까? 없습니다. 술어 있습니까? 있죠. 生长. 술어는 生长이고 뒤에 건 목적어입니까? 아니죠. 이 뒤에 것은 바로 뭡니까? 이 동사에 대해서 이 동사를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성장합니다. 성장하긴 성장하는데 어디서 성장하죠? 바로 습한 지역에서 성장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번역이 되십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老人住在山下 무슨 말이죠? 노인은 살아요. 어디에 삽니까? 在山下 바로 在山下는 바로 住라는 동사 뒤에서 이 住를 보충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살긴 사는데 산 아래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보충해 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这起交通事故发生在高速公路上. 이 교통사고는 발생했어요. 어디서 발생했죠? 발생해서 고속도로로 이동해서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바로 발생했는데 그 발생한 것이 고속도로 상에서 발생했다라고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起는 이 사고 바로 事故에 대한 양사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대한 양사예요. 예, 起. 그래서 一起交通事故 이러면은 한 건의 교통사고라고 되지 함께라고는 번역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반드시 在 뒤에 오는 동사 무슨 말이죠? 在 전치사 구가 상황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상황어. 学习,研究, 爬山이라는 이런 동사들이 왔을 때는 在 전치사구는 어디에 와야 됩니까? 바로 이 동사들 앞에 와야 된다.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보실까요? 我学习在教室 됩니까? 안 됩니다. 왜 안 되죠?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방금 제가 뭐라 했죠? 전치사구 보어가 오는 문장들은 전치사구 보어가 오면 이걸 제가 전치사구 보어에 맞춰서 번역해 보겠습니다. 나는 学习 공부한다. 在教室는 결과 보어겠죠. 전치사구 보어죠. 그럼 번역해 볼까요? 나는 공부라는 동작을 통해서 이동해요. 어디로 이동하죠? 교실로 이동해서 머물러 있다? 아니죠, 여러분들. 공부를 하면 내가 순간 이동을 합니까? 교실로 이동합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이건 뭡니까? 교실이라는 그 공간에서 어떤 동작을 하고 하는 거죠? 바로 学习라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我在教室学习. 나는 교실이라는 공간에서 공부한다. 이해가시죠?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学生们爬山在郊外. 학생들은 등산을 합니다.
학생들은 등산을 해요. 그래서 시 외곽으로 이동했습니까? 등산을 해서 시 외곽으로 이동했다는 겁니까? 그러면 시내에서 등산을 해가지고 시 외곽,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바로 뭡니까? 시 외곽에서 어떤 동작을 했죠? 바로 등산이라는, 바로 爬山이라는 동작을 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在郊外는 바로 상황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学生们在郊外爬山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教授们一直研究在实验室. 무슨 말이죠? 교수들은 교수들은 연구합니다. 어떻게 해요? 쭉 연구해요. 그래가지고 실험실로 연구를 막 하다 보니까 순간 이동을 해서 실험실로 가서 머물러 있다? 아니죠, 여러분들. 바로 실험실이라는 공간에서 뭐가 이루어지는 거죠? 연구라는 동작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在实验室는 상황어가 돼야 돼요. 자, 보시겠습니다. 教授们一直在实验室研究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계속 보시겠습니다. 반드시 在 앞에 오는 동사, 무슨 말이죠? 바로 在 전치사가 이 동사들 뒤에서 전치사구 보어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상어가 되는 게 아니고 보어가 돼야 된다. 그런 걸 나타내고 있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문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한번 읽어보실까요? 他把收到的礼物在地上扔了. 무슨 말이죠? 그는 받은 선물을 땅바닥 위에 扔了 버렸다. 오, 문제 없네요. 땅바닥에 버렸다. 문제 없네요. 우리말로 번역했을 때 문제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우리말은 보어보다는 상어가 발달되어 있는 언어예요. 상황어가 발달되어 있는 언어다 보니까 대부분의 것들이 다 상황어식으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중국어는 오십 퍼센트가, 오십 퍼센트가 보어로 되어 있는 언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그 언어적인 느낌을, 그 언어적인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扔 버렸어요. 던졌어요. 던져가지고 그 선물이 어디로 이동했죠? 땅바닥에 이동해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번역이 될까요? 이렇게. 자, 읽어보실까요? 他把收到的礼物扔在地上了. 그는 받은 선물을 던졌어요. 자, 볼까요?
그는 던졌습니다. 그래서 던져서 이 선물이 던지는 동작을 통해서 땅바닥 위에서 이 땅바닥 위로 이동해서 어떻게 돼 있죠? 머물러 있는 겁니다. 느껴보십니까? 자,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阳光在我的脸上照. 햇볕은 내 얼굴 위에서 照 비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내 얼굴이란 이, 내 얼굴이란, 얼굴 좀 크네 오늘. 내 얼굴이란 이 공간에서 햇볕이 반짝반짝 반짝반짝 비, 아니죠 여러분들. 뭡니까? 햇볕이 비쳐가지고 그 비친 햇볕이 내 얼굴로 이동해서 거기에 머물러 있다. 바로 햇볕이 내 얼굴에 내리찐다, 내리비친다. 요렇게 번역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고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阳光照在我的脸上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문 몇 개 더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까요? 我的手机不小心在地上掉了. 무슨 말이죠? 내 전화기는 조심하지 않아서 어떻게 됐죠? 地上 땅바닥에서 掉了 떨어졌다. 말이 안 되죠. 바로 뭡니까? 전치사구가 상황이 있을 때는 그 전치사구가 있는 그 장소에서 뭐가 벌어지는 거죠? 동작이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죠? 땅바닥에서 떨어지고 있는 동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죠, 여러분들. 떨어져서 어디로 이동했죠? 땅바닥으로 이동해서 머물러 있는 거죠. 그러니까 떨어졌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고치면은 이런 식이 되겠죠. 他的手机不小心掉在地上了. 좋습니다. 한 문제 더 볼까요? 学校在美丽的山脚下坐落. 자, 무슨 말이죠? 주어 학교죠. 술어 坐落.坐落 무슨 뜻이죠? 바로 자리 잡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학교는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디에요? 在美丽的山脚下 무슨 말입니까? 아름다운 산기슭에 그곳에서 뭘 하고 있다는 겁니까? 자리를 잡는다. 그 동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말이 안 되죠. 학교가 지금 그 아름다운 그 산기슭에서 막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아닙니다. 어떻게 되죠? 자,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学校坐落在美丽的山脚下 무슨 말이죠? 학교는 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잡고 있어요. 자리 잡는 동작을 통해서 어디죠? 아름다운 산기슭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학교는 아름다운 산기슭에 자리 잡고 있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보고 끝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雨点在脸上打疼极了. 무슨 말이죠? 빗방울이 때린다. 빗방울이 때려요. 빗방울이 어디서 때리죠? 在脸上 얼굴, 얼굴에서, 얼굴에서 막 때리는 동작을 하는 겁니다. 아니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雨点打在脸上疼极了. 빗방울이 때려요. 때리는 동작을 통해서 얼굴에 가서 머무르는 겁니다. 그래서 빗방울이 계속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프다. 이해가셨습니까, 여러분들? 예. 네, 여러분들 이렇게 在의 주요 용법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在가 전치사일 때 在 뒤에는 항상 뭐가 온다? 장소 관련 혹은 범위 관련 혹은 발생 시간 관련에 관련된 명사들이 온다. 꼭 외워주십시오, 여러분들. 그리고 전치사 在는 상황어도 되고 혹은 전치사 구 보어도 된다. 꼭 알아두십시오, 여러분들. 자, 오늘 수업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